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오직 하나님 의뢰하고 날마다 주의 뜻을 구하며 그 선한 길을 따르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이 아침에도 우리 주님을 다시 한번 앙망하며 우리 하나님의 성실을 우리 삶의 기초로 삼고 하나님이 기대하시고 기뻐하시는 그 은혜의 길을 가길 원합니다. 이 백성의 대속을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사랑하시고 또 베푸신 그 놀라운 은혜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미국의 코로나 바이러스의 감염자가 이제 백만이 넘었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런데 한편 감사한 것은 엘에이에만 항체를 가진 사람이 이십이만에서 한 사십사만이 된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유행하기 전에 이미 이 그 과정을 거치고 이미 항체를 가지고 있다는 거죠. 최근에 어떤 분이 이 무증상 보균자가 많다 그런 얘기를 했는데 사실 저 겁이 났어요. 저한테 그런 게 있어서 성도들한테 옮기면 어떡하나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다행스럽게도 항체 보균자가 거의 사십만 명, 엘에이만 그렇답니다. 속에 이제 기대가 생겼어요. 하나님, 제가 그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laughs> 옮기지 않게 해달라고. 예. 어, 어떤 그 감동이 있냐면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위하여 헌신을 다하고 예배의 자리에 최선을 다하는 우리 모든 봉사자들에게 이 항체 보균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 있는 거예요. 예, 참 하나님께서 피할 길을 내시고 또 감당할 만하게 허락하신다고 하셨지 않습니까? 이 시간에 우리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일선에 있는 모든 하나님의 일꾼들이 한결같이 그렇게 담대한 믿음과 더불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확산시키지 않고 잘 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해달라고, 우리 빠른 시간 안에 자기도 모르게 항체가 생기는 그런 사람이 많이 늘어나게 해달라고, 예, 우리 속히 극복하게 해달라고 우리 합심으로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 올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아침에도 저희들에게 소망을 다시 한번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쫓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많은 사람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기회를 주시고 저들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백성들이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이 어려움을 잘 극복하는 모습들을 나타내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주의 일을 감당하고 환자를 돌보는 모든 이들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속히 항체가 생기고 또 바이러스를 잡아가며 이 위기를 잘 승리로 극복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한국도 물론이요, 미국 땅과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도처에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긍휼과 하나님의 역사가 함께 나타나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이 백성들의 중보를 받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거룩한 통치와 하나님의 역사와 아버지 하나님의 권능의 은혜가 충만하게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은 신실하셔서 백성들에게 간구하게 하시고 그 간구를 들으시며 응답하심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신명기 십 장 십이 절입니다. 신명기 십 장 십이 절부터 마지막 이십이 절까지 우리 합독하시겠습니다. 같이 봉독합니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하늘과 모든 하늘의 하늘과 땅과 그 위의 만물은 본래 네 하나님 여호와께 속한 것이로되 여호와께서 오직 네 조상들을 기뻐하시고 그들을 사랑하사 그들의 후손인 너희를 만민 중에서 택하셨음이 오늘과 같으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신 가운데 신이시며 주 가운데 주시요 크고 능하시며 두려운 하나님이시라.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시며 뇌물을 받지 아니하시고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정의를 행하시며 나그네를 사랑하여 그에게 떡과 옷을 주시나니 너희는 나그네를 사랑하라. 전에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가 되었음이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를 섬기며 그에게 의지하고 그의 이름으로 맹세하라. 그는 네 찬송이시요 네 하나님이시라. 네 눈으로 본 이같이 크고 두려운 일을 너를 행하여 애굽에 내려간 네 조상들이 겨우 칠십 인이었으나 이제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하늘의 별같이 많게 하셨느니라. 아멘. 이 자녀들이 성숙해지면 제일 먼저 아는 것이 부모님의 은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 예, 철이 들면 이해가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분들의 수고에 감사하는 마음이 생깁니다. 이건 뭐 자녀들뿐이 아니라 성숙해지는 모든 사람의 특징입니다. 그 사람을 이해하고 알지요. 예.
어, 참 많은 자녀들이 때늦은 후회의 눈물을 흘리는 이유가 뭡니까? 철이 늦게 들어서 부모님 살아생전에 효도하지 못하고 그분을 이해해드리지 못한 죄책감 때문에 그러죠. 참 우리 가운데 어, 아직도 이제 그런 마음이 있을 수가 있어요. 이제 뭐 부모님이 일찍 돌아가셨거나 또 멀리 떨어져 있는, 뭐 저 같은 경우에도 참 늘 그런 마음들이 있습니다만은, 자, 믿는 사람이 성숙해지기 전에 시행착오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이게 뭔가 깨달음이 있으면, 철이 들면 제일 먼저 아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죠. 이 자녀들이요, 철이 들지 않아서 부모님의 은혜 중에 살면서도 부모님의 은혜가 무엇인지, 무엇을 감사해야 되는지도 모르는 것 같이 우리 믿는 사람들이 신앙적으로 이 어떤 레벨에 들어가지 못하면 온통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면서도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 어떻게 무엇을 감사해야 될지를 모르고 삽니다. 자, 그러면 누가 신앙에 철이 든 사람일까? 예, 그 사람은 은혜 받은 사람을 말하는 거거든요. 은혜 받은 성도는 신앙의 연조의 고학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 압니다. 그러니까요, 나이가 어리고 신앙이 초보자일지라도 그의 영적인 레벨은 상당한 수준에 있는 그런 사람이 의외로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 말씀하시잖아요. 먼저 된 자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 자, 오늘 본문에 보면 모세가 아직도 신앙에 철이 들지 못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책망을 합니다. 그리고 제발 좀 하나님의 관점을 가져라. 하나님의 안목을 좀 가지면 안 되겠니? 하나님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이해해봐. 그 내용이 십이 절이거든요. 십이 절 우리 같이 다시 봉독합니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그렇습니다. 우리가 사는 일상생활 중에 중요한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이제 음, 물이 좀 중요하지 않을까요? 예. 어, 뭐 사실 집에 물이 안 나온다. 얼마나 불편할 겁니다. 우리 도시생활 같은데요. 아파트에서 저희는 육 층 같은 그런 세, 물이 만약에 안 나왔다. 이거 기도 안 찰 거예요. 물을 길러 어디까지 가야 될지도 모르겠고요. 사러 다니겠죠. 우리가 집에 돌아가면 씻을 물이 있고, 그죠? 마실 물이 있고 얼마나 중요하잖아요. 또 전기도 만만치 않게 중요합니다. 불을 밝혀야 되죠. 모든 기계를 작동시켜야 되죠. 만약에 전기 없으면 냉장고에 음식이 썩어나갈 겁니다. 자, 이런 중요한 것들, 이런 것들이요, 하나가 되어서 파워로 형성이 되잖아요. 뭐 전기만 해도, 예, 마이너스와 플러스가 이게 이제 파워로 만나서 형성을 합니다.
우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의 원리도 그런 겁니다. 아주 중요한 두 가지가 서로 만나야 되는데요. 하나는 믿음이고 하나는 행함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성도의 믿음, 행함, 이건 일치되어야 하거든요. 그래서 야고보서 이 장 십칠 절에 믿음과 행함이 하나 되지 못하는 믿음, 그건 어떤 믿음이라고 그러죠? 죽은 믿음이다. 오늘 본문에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너희를 향하여 원하시는 것이 뭐냐 이거예요. 그게 뭐라고 그랬어요? 십이 절에 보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거고 또 하나는 그 도를 행하는 거. 믿음과 행함이 함께 가라는 거죠. 이 사람과 사람 사이에도 조심해야 될 것이 있는데요. 말과 행동이 일치하지 못할 때 사람을 우린 신뢰할 수가 없죠. 그런 사람과 거래하면 큰 손해를 입습니다. 어제 저녁에요. 어제 오후죠. 성도님. 그리고 그분이 우리 교회에 왜 이렇게 좀 빚진 게 있거든요. 그걸 대신 가져온 거예요. 자기 수중에 단돈 일불이 없는 상황에서 적지 않은 돈을 가져왔어요. 갚는답니다. 아, 제가 그 소리를 들으면서 가슴이 뭉클하더라고요. 하나님께서 이 사람 세우겠네. 네. 제가 축복을 했어요. 터진 웅덩이만 되지 말아라. 하나님이 채워주실 때 터진 웅덩이만 되지 않으면 채워주실 거다. 아, 그냥 축복의 예언을 선포를 해버렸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에도 보면요, 예수님의 저주를 받아 말라 죽은 나무 기억나시죠? 무슨 나무입니까? 예, 잎만 무성한 무화과 나무였습니다. 이 무화과가 가리키는 것은 뭐냐면 말만 무성하고 행동의 열매가 없는 당시의 유대인과 바리새인이었죠. 오늘날로 말하면 믿음과 행함이 일치하지 못하는 성도를 지칭합니다. 우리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성도는 어떤 성도냐? 돈 많은 성도 아닙니다. 지식이 많은 성도 아닙니다. 뭐 명예와 권세가 있어서 사회적으로 존중받는 그런 성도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이 원하시는 성도는 어떤 성도라고요? 우리 십이 절 다시 읽고요. 오늘 귀한 말씀이니까 우리 꼭 예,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봉독합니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예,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 도를 행하라. 다시 말하면 믿음과 행함이 일치가 되어라. 그래서요, 여기 보니까 십이 절 중반도 보세요. 그를 사랑하면 이란 말이 나오잖아요. 우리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뭐냐면 함께 사랑하자는 거죠. 예, 정말 우리 자녀보다 더 사랑해야 되고 우리의 일, 어떤 뭐 비즈니스, 뭐 어떤 것보다도 하나님을 더 사랑하라. 언젠가 신문에 난 기사를 한번 봤는데요. 구십 세 된 부자 할머니가 구십오 세 된 남편 할아버지를 상대로 이혼 소송을 한 거예요. 구십 세가 구십오 세를 상대로 이혼 소송을 했어요. 이유가 뭐냐면 남편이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고 자기가 가진 돈을 사랑한대. <laughs> 예. 그래서 이 할머니는요, 자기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과 더 이상 살고 싶지 않다고 구십 세에 이혼 소송을 한 겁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이요, 이 할머니와 <laughs> 비슷한 모습을 보여준 적이 있어요. 언제죠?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세 번씩이나 물어서 확인하는 것이 뭐였습니까? 네가 나를? <laughs> 그렇죠. <laughs> 그 말씀을 자세히 보세요. 거기 보면요, 네가 모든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더라는 비교급을 사용하셨어요. 사실상 베드로는요, 주님을 사랑한다고 했지만 주님보다는 명예를, 주님보다는 자기 생명을 더 사랑했습니다. 그렇잖아요. 그래서 세 번씩이나 부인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 하나님께서 예 성도들에게 요구하는 것이 뭐라고요? 세상보다 더 하나님을 사랑하느냐. 잠언 팔 장 십칠 절에 말씀하시잖아요. 나를 사랑하는 자가 나의 사랑을 입을 것이다. 사실은 사람이 영물이기 때문에요, 자기를 사랑하는 자를 알아요. 자기를 미워하는 자 왜 모르겠습니까? 예, 이거는 뭐 다 마찬가지입니다. 목사가 됐던 뭐 세상 사람이 됐던 다 그렇습니다. 그러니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을 더 사랑하게 되지요. 하나님께서 바로 그거를 우리에게 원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네가 나를 경외하고 사랑한다면 네 마음과 성품을 다할 수가 있느냐? 예, 그래서 십이 절에 그 말씀이 있잖아요. 하나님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최선을 요구하십니다. 아, 우리가 이제 하나님께 부족한 것이 뭐냐면 이 최선이 다 할 수, 다 하지 못한다는 거잖아요. 우리가 먹고 마시는 일에는 최선을 다합니다. 안 그렇습니까? 그냥 뭐 한번 먹고 싶으면요, 끝끝내 찾아갑니다. <laughs> 어떻게든 꼭 사가지고 그냥 뭐 만들어 먹던 뭐 주문을 하든 그럽니다.
먹고 살기 위해서 최선을 다합니다. 새벽에 일찍 일어나고. 예. 그런데 주님께 기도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느냐? 이거 아니거든요. 그래서 아니, 저 온라인에 계신 분들한테는 네, 제가 할 말이 없습니다. 이 새벽에 일어나서 지금 예, 본당에 온 것도 아니고 지금 집에서 기도하시기 때문에 너무 감사한데 이제 이게 안 되는 분이 대부분이죠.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에도 말씀하셨어요. 그렇게 기도할 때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같이 많은 축복을 예, 하나님은 허락하시겠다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제 이게 그 조건부가 아니고요. 예, 그 일치되어야 하는 거를 지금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네가 정말로 사랑한다면 마음을 다하라, 성품을 다하라. 이거는 뭐냐면 전인격이거든요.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기라 이 뜻입니다. 어, 우리 성경에 보면 과부의 둘의 돈을 하나님, 우리 주님께서 그렇게 칭찬하셨잖아요. 그렇게 기쁘게 받으셨잖아요. 왜? 마음이 거기에 정성이 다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제 십사 절로 십오 절 같이 볼까요? 십사 절로 십오 절까지 같이 봅니다. 하늘과 모든 하늘의 하늘과 땅과 그 위의 만물은 본래 네 하나님 여호와께 속한 것이로되 여호와께서 오직 네 조상들을 기뻐하시고 그들을 사랑하사 그들의 후손인 너희를 만민 중에서 택하셨음이라. 오늘과 같으니라. 여러분, 여기 보니까 왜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도를 행하며 그를 사랑하고 그를 섬기라고 했는가? 첫 번째는요, 뭐라고 그랬습니까? 만물의 창조자, 주인이니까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된다는 겁니다. 십사 절의 그 내용 아닙니까? 하늘과 모든 하늘의 하늘과 땅과 그 위의 만물은 본래 누구 것이라고요? 예, 여호와께 속했다. 또 두 번째는요, 만물의 창조자이신 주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조상들을 사랑하시고 그 사랑으로 인하여 이스라엘을 택했다. 십오 절 다시 보세요. 거기 뭐라고 그랬습니까? 네 조상들을 기뻐했다는 거예요. 너희를 만민 중에서 택하셨다. 이건 뭐냐면 특별한 은혜입니다. 자, 이런 은혜를 깨달은 백성들은 어찌 반응한다고요? 은혜를 감사, 감격할 줄 안다는 거죠. 자, 십육 절, 십칠 절 보겠습니다. 십육, 십칠 절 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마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신 가운데 신이시며 주 가운데 주시요 크고 능하시며 두려우신 하나님이시라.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시며 뇌물을 받지 아니하시고. 그렇습니다. 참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이 하나님에 대한 언급, 앞뒤의 말씀들과 두루 관계되는 중요한 말씀들을 지금 하고 있잖아요. 십사 절, 십오 절에서 또 십칠 절에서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도를 행하며 그를 사랑하고 그를 섬기며 그의 명령과 규례를 지켜야 하는지를 말을 합니다.
하나님은 신 중에 신이라는 거예요. 주 가운데 주고 크고 능하시고 결국은 우리가 거룩한 두려움으로 그분을 섬겨야 되는 분인데 이분이 사람을, 우리를 볼 때 어떻게 본다고 그랬습니까? 외모로 보지 않는다는 거예요. 뇌물을 받지 않는다는 겁니다. 예. 정말 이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뇌물을 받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게 뭡니까? 너희는 마음에 뭐를 행하라? 십육 절에요. 할례를 행하라. 겉모양의 할례가 아니고 마음의 할례를 향하라는 겁니다. 숨은 진실을 내가 확인한다. 그럴싸한 외모를 보는 하나님이 아니시라는 거죠. 여기서 뇌물을 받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이거를요 우리가 자연스럽게 이해할 수가 있잖아요. 뇌물은 사실 안 되는 것을 되게 하기 위해서 바치는 거잖아요. 하나님께서는 안 되는 것을 안 되는 것으로 예, 그렇게 해버리시잖아요. 자, 그래서 그 뒤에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말이 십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 십팔 절 같이 봉독합니다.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정의를 행하시며 나그네를 사랑하여 그에게 떡과 옷을 주시나니. 그렇습니다. 너희는 나그네를 사랑하라. 전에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진실하게 경외하고 그분을 사랑하는 사람은 바로 마음의 할례를 행하는데 자신의 옛날의 과거를 돌아볼 뿐만 아니라 그런 불쌍한 처지에 있는 사람들을 돕는다. 이게 자연스럽다는 거죠. 예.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살 때에요, 그곳에서 의지할 데 없고 외롭고 그런 어려운 처지에 있는 이들에게 사랑을 베풀고 정의로운 사회를 이루라. 이 하나님 나라를 온전히 이루라는 거죠. 자, 왜 이렇게 말씀하십니까? 하나는 하나님 자신이 사랑과 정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고요. 또 그의 백성은 마땅히 그 사랑과 정의를 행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 다른 하나가 뭐냐면 이스라엘의 처지, 그 옛날 처지를 돌아보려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요, 혹시라도 이제 금식 기도를 할 때 반드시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쫓아야 됩니다. 어떤 분들은 그냥 밥만 굶고, 굶고 기도하면 금식 기도인 줄 아는데 그게 진짜 금식 기도가 아닙니다. 어, 이사야서 오십팔 장이 금식 기도의 장이거든요. 거기를 자세히 보세요. 그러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하나님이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클러주는데 그때 이 금식을 할 때 뭘 하라고 하시냐면 고아와 과부를 돌아보라고 그러세요.
네가 진짜 중심의 기도를 드린다면 너의 안 먹은 음식, 그걸 값으로 쳐서 그 음식을 직접 나눠주든지 값으로 쳐서 그걸로 고아와 빈민에게 나누라. 이게 진짜 금식이 되는 거죠. 마음과 행함이 따라가야 돼. 일치가 돼야 돼요. 이게 성숙한 기도예요. 그게 진실한 기도죠. 그럴 때 하나님은요, 그 치료를 급속히 나타내시고 흉악의 결박을 클러버리실 뿐만 아니라 그들의 필요를 반드시 응답하시고 채워주세요. 하나님이 우리 중심지 할례된 중심을 보시고 하나님이 그런 역사를 이루신다는 거죠. 그래서 금식 기도할 때 제가 당부를 꼭 드리는 게 있습니다. 할 수만 있으면 밥 짓고 먹고 설거지하는 그 시간을 계산해서 그것도 기도로 연결하면 좋습니다. 그때 밥 잡수고 싶으면 성경 읽으시고 <laughs> 예, 치우고 싶을 때 그때 기도하시고, 그리고 그 하루에 한 끼에 얼마라도 이렇게 계산을 해서 모아서 어려운 이웃을 돌아보는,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을 분명히 흡족하게 해드리는 확실한 기도입니다 라고 몇 번을 강조해서 설명을 했는데, 아직 이런 걸 이제 모르는 분들이 그러잖아요. 그냥 뭐 하루 금식, 이틀 금식, 삼 일 금식. <laughs> 예, 조금 더 깊이 있는, 예, 그런 접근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그런 어떤 성도의 삶, 이런 거거든요. 우리가 신앙생활이 점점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아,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금식을 하라고 하셨구나, 왜 이렇게 어려운 이웃을 돌아보라 하셨구나, 이게 깨달아져. 우리에게 채워주시기 위해서 그런 겁니다. 예, 이게 흘러가도록 해야 되잖아요. 쓸데없는데 흘러가지 않도록, 꼭 필요한 곳에 흘러가도록 하나님은 그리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이, 예, 여, 여전히 변함이 없이 당신의 말씀을 이루어 가시지 않습니까? 왜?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거룩한 백성으로 땅에 살지만 하늘의 삶을 살도록 그렇게 인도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태초부터 지금도 여전히 말씀하시고 신실하게 약속을 지키심으로 복된 삶을 살게 하시는 우리 하나님만을 경외하며 예배하게 하여 주옵소서. 참된 행복을 위해 주어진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를 하나님을 사랑하고 약속하신 복을 누리기 위해 기쁨과 감사의 순종을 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본받는 거룩한 백성답게 천하고 가난한 자, 연약한 자를 돌아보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섬기게 하여 주옵시고, 세상이 줄 수 없는 참된 평안과 복을 경험하고 나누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간절히 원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어제 한국에서 교회들이 이제 거리를 유지하면서 예배를 다 드렸다, 이런 보도를 접했습니다. 우리 미국이 은근히 한국을 따라가요. <laughs> 이제 우리도 이제 오월 달부터는 예배가 이제 시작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고요. 우리 백광현 집사님, 아, 참 저하고는 굉장히 오래됐는데 저기 있어요. <laughs> 우리 예, 백광현 집사님 이제 오늘 한국으로 돌아가는데 기도 좀 부탁합니다. 아, 미국에서 파일럿 면허를 다 받았습니다. 한 여덟 개의 <laughs> 면허를 취해야 되는데 다 통과가 됐습니다. 이제 한국 가서 항공업이 좀 어둡잖아요. 지금 어렵습니다. 그런데 저렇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하나님의 사람은 길이 열릴 것을 전 믿어요. 새벽길에 탁 나오는데 하나님께서 강한 감동, 오늘 축복을 좀 하라는 감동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기도 좀 해주세요. 하나님의 사람이 어디 가서도 하나님의 나라를 펼칠 수 있도록 정말 예, 제가 순적히 직장을 만나고 또 아주 훌륭하고도 또 많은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끼치는 훌륭한 조종사가 될 수 있도록 기도 좀 해주시고요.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도 그런 기도가 좀 필요합니다. 일찍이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늘 하나님을 경외하고 믿음과 행함이 일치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 자녀들, 우리 성도들 될 수 있도록 합심으로 이 아침에 간절히 주님 앞에 중보하며 기도 올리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을 감사를 드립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귀한 은혜, 하나님의 인도가 이 새벽에도 함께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 다만 아버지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오늘도 교훈받으며 하나님 경외하고 하나님 사랑하며 우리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과 행함에 일치된 삶을 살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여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에게 이 아침에도 깊은 기도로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하시고 하나님이 기대하시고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아버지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할렐루야. 은혜와 인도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주의 백성들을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운 일이 나타나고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의 역사가 환하게 나타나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비록 어려움 중에 있지만은 하나님 의지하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와 빛을 쫓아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믿음의 길을 갈 수 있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늘 기도하며 주님의 인도를 구하는 백성들에게는 아버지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찬양합니다. 영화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을 깨우고 중보의 자리에 앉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향하여 저들의 기도가 더욱 간절하고 깊어지고 하나님의 뜻들을 분별하며 주님과 함께 동행하고 동역하는 아름다운 기도자들 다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양보하신 우리 모두.